교회 소식입니다. 행복한 신앙생활을 위해 제안합니다. 서로에게 따뜻하게 인사하시고 늘 다른 사람을 칭찬하며 존중하는 말을 사용합시다. 부정적인 언어로 공동체를 비방하기보다 사랑으로 감싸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하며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교회 내 외부의 성경 공부는 당회의 허락이 없다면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당회의 허락 없는 외부 성경 공부를 권하는 분이 있다면 교역자에게 즉시 알리시기 바랍니다. 행사 및 교우 소식 알려드립니다. 오늘부터 오후 찬양 예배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드립니다. 신앙은 공예배에 참석하여 은혜 받는 것으로 시작됩니다. 다음 세대 아이들과 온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일에 힘을 쏟으시기 바랍니다. 유월달 헌금 유언입니다. 유월 월삭 새벽 기도회가 일 일에 있습니다. 온 가족이 유월의 첫날을 기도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는 삼 셀 심방이 있습니다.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는 사 셀 심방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심인숙 전도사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전 예배 후 삼 층 목양실에서 담임 목사님과 청년부 모임이 있습니다. 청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후 예배 후 새가족실에서 권사회 모임이 있습니다. 주일 예배와 담임 목사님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주일 오전 열 시 십 분부터 열 시 사십 분까지 권사회 주최로 삼 층 믿음홀에서 열립니다. 함께 기도로 섬기실 분들의 신청을 받습니다. 심인숙 전도사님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교회 로고 변경을 상의하고자 합니다. 기존 로고와 새롭게 디자인한 로고가 일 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예배 후 마음에 드시는 로고에 스티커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 주일 오전 예배 설교를 삼 분 메시지로 편집하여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삼 분 메시지가 업로드되면 주변 이웃들에게 전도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